아유, 대통령님 오셨습니까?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히려 제가 영광이죠.
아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저희가 더욱 영광이죠. 예.
아니죠. 제가 요즘에 할 일이 없어가지고.
아, 그러세요? 아, 많이 바쁘신 것 같은데 아닌가요?
하하하, 그렇죠. 아, 요즘 뭐 청와대 행정관들이 일을 다 하고.
그래도 BTS 만나셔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버터, 아, 노래 좋아요.
아, 예. <laughs> 혹시 노래 한 소절 가능한가요?
마가리 안 먹습니다. 하하. 나나나나나나나나 헤이. 좋아요. 하하하.
네, 네. 그리고 저희 프로 처음 오셨으니까요. 예, 대통령님 소개 좀 해주시죠.
예, 뭐 이게 말하자면 코미디 프로 아니겠습니까?
아, 예, 저희가 약간 코미디가 있죠.
웃겨야 된다는 강박도 있고, 그래서 제가 좀 몇 자 준비했어요.
네네. 아, 준비하셨습니까? 네.
국민은 고통, 대통령은 문통, 저는 짜잔 문통입니다. 와이프가 아이고 이대로 하라 그래가지고 외워왔습니다.
네. 아, 별로 크게 재미는 없군요.
하하하하. 또 위험한 발언 하시네요.
네.
잠깐만요. 제가 준비할 게 있어가지고.
네.
아, A4 용지가 없으면 얘기를 못해요.
아, 그러시구나.
우리 탁비서관, 우리 A4 용지 좀 부탁해요. 좋아요. 아, 예, 예, 예.
아, 예, 준비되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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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하하하.
소개 좀 이제 다시 해주시죠.
아, 청와대는 불통, 유권자는 원통, 재명이는 신통, 그리고 저는 문통입니다.
아, 네.
아, 망통인가?
아.
하하하하.
<laughs> 예, 라임 좋네요.
뭐 라임도 좋고, 아, 이거 뭐 힙합 요즘 스타일 아닙니까?
아, 예. 혹시 쇼미더머니 보십니까?
쇼미텐 보죠.
아, 예.
그 쇼코도 뭐 아주 유명한 래퍼죠.
네. 아, 대통령님도 통으로 라임을 굉장히 잘 맞추시네요. 네.
제가 통인데 잘 맞춰야죠.
아, 예, 예. 출연하셔도 괜찮은 실력이신 것 같은데. A4 용지가 있으면 외우시는 거 어렵나요?
근데 그걸 못 보게 하잖아요. 그건 대본에 없으니까 우리 다른 얘기 하시죠.
<laughs>
당황스럽네요.
대통령님, 요즘 따님도 청와대 같이 지내신다고 잘 지내시죠?
예, 잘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 지난번에 MB가 여기 출연했더라고요.
예, 출연했습니다.
거기서 뭐 주옥 같은 명언을 남기셨죠.
어떤 거?
나라 돈이 맛있다. 공짜가 맛있다.
네, 하셨습니다. 네.
제 딸도 나라 돈으로 밥 먹고 있지 않습니까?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쌀밥에 덴푸라, 아니 일본말인가?
아,
오뎅 이런 거.
대통령님 식사하실 때 숟가락 하나만 더 얹으면 되니까.
하하하. 숟가락 하나 더 얹는다는 거는 가짜뉴스고요.
아, 그런가요?
손자까지 두 개.
아, 두 개.
두 개 얹어야죠.
<laughs> 네, 그렇군요.
제 딸도 근데 저를 닮아가지고 숟가락을 잘 얹어요.
네. 아, 그게 집안 내력이시군요. 네.
그렇죠.
네.
아니 근데 오늘 뭐 뉴스 해설 해달라고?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저희가요, 그 전현직 대통령님들이랑 유명 정치인들을 모셔서 시청자들에게 뉴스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이렇게 제공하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저 MB님 모셨고, 이번에 대통령님 모셨습니다.
아니 근데 혹시 그 김정은 위원장님도 모십니까?
아, <laughs> 그분은 저희가 뭐 어떻게 연락할 방법이 없어서, 네.
제가 김정은 위원장님이랑 같이 백두산 오를 때 참 많은 걸 배웠습니다.
네. 아, 어떤 걸 배우셨습니까?
저도 산악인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동안 나는 왜 힘들게 걸어서 산에 올라갔나?
아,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 헬기 타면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북한은 시내버스도 없어요.
<laughs> 네, 네.
티머니도 없고. 하하, 참.
아, 그때 헬기 타고 후딱 올라가셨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때 헬기 타고 올라가면 금방 올라가는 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아니, 뭐가 당연합니까? 작가님은 아셨어요?
몰라, 알아요.
아니, 헬기 타면 산에 빨리 올라가는 거죠.
너무 당연한데?
하하하, 똑똑해요. 요즘 작가들이 참 똑똑합니다. 해박합니다. 아니, 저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laughs> 그러셨어요. 예.
아니, 그럼 혹시 그 백두산 천지물이 그 민물인 거 아셨습니까?
민물 맞죠? 네.
대단한데요? 전 처음 알았어요.
아, 그래요? 혹시 바닷물인 줄 아셨습니까?
아니, 수돗물.
아, 수돗물.
하하하하하.
<laughs> 어쩌지 오늘 좀 불안한데.
하하하, 뭐가 불안합니까? 그래, 뭐 제가 오늘 어떤 뉴스 그 해설하면 됩니까?
민주당 <laughs> 이재명 후보 선거 캠프 위원장들이 다 사퇴했어요. 당직자들도 다 바뀌고요. 이제 체제가 이재명 후보 위주로 이렇게 체제가 바뀌고 있는데, 아, 모르셨습니까?
아, 그랬어요? 저는 뭐 소식을 들은 바가 없습니다.
아, 송영길, 김두관, 이광재 다 사퇴했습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 어른한테 말을 까면 됩니까?
아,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몇 살이야?
예.
존칭을 써야죠.
아, 그렇죠. 죄송합니다.
송영길이 사퇴했다가 아니고요. 송영길 님이 사퇴했다.
예, 뭐라고요?
송영길 님이 사퇴했다. 이렇게 존칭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송영길 님이 사퇴했다요?
송영길 님이, 김두관 님이, 이광재 님이, 저도, 아니, 저도 조응천 의원.
아, 지금 욕하신 거죠? 아, 조응천 의원.
아, 조응천 의원 사퇴 안 했어요?
아, 조응천 의원은 사퇴 안 했습니다.
저도 사퇴 안 했네요. 아, 저도 안 한 겁니까? 아니, 못한 겁니까?
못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자꾸 욕을 하시네요. 저번에 이 MB도 욕을 그렇게 하시던데 욕 맞죠?
보세요. 제가 그래도 대한민국 대통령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대통령이 욕을 할 일이 있어요? 송영길 님이 씨발.
욕 맞잖아요. 욕 금방 하셨잖아요.
신발, 송영길 미 신발.
아, 신발.
아, 제가 임플란트를 해가지고 발음이 세죠.
아, 아, 네.
좀 봐주세요.
이해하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당이랑 선거 캠프가 바뀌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언제 말씀하셨나요?
조금 전에요.
뭘 말씀하셨죠?
님이 신발 다 말한 거죠.
아, 그런 건가요?
그럼요. 아, 님이 신발 저도 충분하죠.
네. 대단하십니다, 진짜.
하하하하.
아, 그게 논평하신 거였군요. 님이 시발 조또 이게 아, 어렵다. 발음도 어렵다.
아, 욕하지 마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욕이 아닌 것처럼 다 논평을 하신 거구나. 대단하십니다. 저희 빨대왕 서민 교수님이 대통령님을 보고 얼굴마담이라고 했는데 전혀 아니네요.
아, 그 기생충 교수 그 님이 신발.
아, 예, 예, 예.
아, 신발 신으셨죠?
아, 예, 신발 신으셨습니다.
하하. 아, 욕한 거 아닙니다.
예.
혹시나 그 맨발로 다닐까봐 그 걱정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또 그런 의견도 있어요. 캠프나 당직을 바꾸는 것보다 후보를 바꾸는 게 더 낫지 않냐. 막 이런 의견도 지금 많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뭐 이렇다 할 뭐 답변을 드릴 수가 없고, 그러나 뭐 한마디 드리자면 고놈이 고놈이다.
아, <laughs> 고놈이 고놈이다. 근데 이낙연 총리가 더 나.
어허, 총리님이
아, 총리 님이, <laughs> 죄송합니다. 이낙연 총리 님이 더 낫다는 분도 많아요. 마지막 경선 때는 득표율도 더 높았잖아요.
뭐 그때 경선에 참여한 선거인단도 고놈이 고놈이다.
아, <laughs> 후보도 고놈이 고놈이고 뽑는 선거인단도 고놈이 고놈이다.
그렇죠.
아, 굉장히 일리가 있고 설득력이 있는 의견이신데요. 근데 정권이 야당으로 넘어가면 어떡합니까?
뭐 저랑 상관없는 일이죠. 우리나라 법이 대통령 단임제 아닙니까?
아, 예, 단임제죠.
제가 또 대통령 할 일도 없는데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 <laughs> 그러니까 퇴임하면 끝이다, 쫑이다.
그렇죠.
아, 괜찮으시겠어요? 야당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정권이 바뀌면?
아니, 윤석열 후보님이 대통령 후보가 되신 게 다 제 덕 아닙니까?
그런가요?
그렇죠. 제가 검찰총장으로 임명해서 사실상의 영전을 한 건데 제 덕이죠.
네네. 네네. 아,
그리고 우리 윤석열 총장님께서 저번에 제 건강도 걱정해 주지 않았습니까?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끈끈한 사이죠.
근데 아까 송영길 의원한테는 송영길 님이 하면서 길게 발음하시지 않았어요? 윤석열 총장은 굉장히 짧게 발음하시는 것 같은데?
그 가짜뉴스죠.
송영길 의원님이는 어떻게 발음해야 되나요?
송영길 의원님이,
윤석열 후보님이는요?
우리 윤석열 후보님이,
아, 발음이 다르구나.
그렇죠.
아, 김두관 의원은 어떻게 발음해야 됩니까?
김두관 님이,
아, 그러면 김정은 위원장님은?
아, 그분은 하지 마시죠. 그분은 우리 민족사회의 중요한 분이기 때문에 제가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네. 서민 교수는 어떻게 발음합니까?
아, 그 새끼?
아, 그 새끼.
아, 그렇죠.
<laughs> 아, 그 새끼.
하하하.
발음으로 이렇게 다 논평을 하시는 거네요.
이것이 바로 대통령 때만 할 수 있는 고도의 정치죠.
아, 한 번만 더 여쭐게요. 송영길 의원은 어떻게 발음합니까?
송영길 님이, 하하, 우리 윤석열 후보님이,
윤석열 후보는요? 아, 네. 차이가 큽니다.
아, 그렇죠.
네. 아, 네, 예. 정말 대단한 정치력이시네요. 크게 의견을 내지 않지만 발음으로 다 평가를 해버리시네요.
뭐 저는 공평하게 공정하게 하는 것이죠.
훌륭하십니다. 네. 근데 저희 이런 방송한다고 저희 고소하거나 그러지는 않으시겠죠?
걱정 마세요. 저를 풍자하고 그래가지고 국민들 기분이 풀린다면 뭐 그것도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하하하.
<laughs> 약간 욕이죠, 금방.
작가님이, 작가님이 욕 아닙니다.
<laughs> 아, 네. 애매한데, 이건?
작가님이 가짜뉴스죠.
이건 욕이네. 네.
자, 저 이만 그 저녁 밥상에 숟가락 좀 얹어야 돼가지고 먼저 가봐야 됩니다.
아, 네. 네. 네.
잠깐만, 지금 전화 좀 받을게요.
아, 예, 예, 예.
여보, 왜? 왜 또 화났어? 아, 내가 얼른 들어갈게. 알았어.
아니, 뭐라고 연락이 오셨어요?
아, 크림빵 사오래요.
<laughs> 네, 여기 바로 앞에 편의점 있습니다.
삼립 크림빵.
네, 들렸다 가시면 되겠네요.
아, 그래요.
예.
또 봅시다.
예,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하하.